야!
연시은을 불러세우는 고탁.
너 뭐냐? 네가 뭔데 왜 남의 동아리실에서 지랄이야, 씨발 새끼야.
좀 오해가 있는 거.
씨발 빠져라.
때려.
뭐?
어차피 우리 말 안 들을 거잖아. 그냥 때려. 맞아줄게.
어이없어하고
야 씨발, 네 연기 그만해 새끼야. 너 전에 학교에서 애 하나 죽였다며. 아니야?
트라우마를 건드려버린 고탁.
아, 그 뭐 죽은 게 아니라 병신 만들었다고 했나? 식물인간?
수호를 떠오르게 만드는데
애새끼가 남 인생 조져놓고 착한 척하고 지랄이야. 존나 가식적인 새끼가.
결국 발작 버튼이 눌리고 밀리는 연시은. 필통을 발견하고 낚아챈 필기구로 반격하는 고탁. 다시 펜을 휘두르고 막아내는 고탁. 떨어진 펜. 안간힘을 다해 다시 잡아내고 고탁 옷을 찢게 되는데
하, 씨발 이 새끼 존나 야비하네 이거. 개새끼가.
얼른 오해가 풀렸으면.